안녕하세요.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 오늘은 어, 후라이팬으로 카스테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종이 호일이 필요하고요. 계란이 네 개 필요하고요. 밀가루 한 컵 필요합니다. 종이 호일은 후라이팬 밑에 깔 거거든요. 종이 호일을 후라이팬 모양이랑 똑같게 이렇게 오려주시고요. 옆면은 이렇게 오려서 이렇게 세울 겁니다. 이따 후라이팬에 후라이팬 실현을 보여드려야 되나? 이따가 요 후라이팬에 구울 건데요. 요 밑면을 오려서 종이 호일을 오려서 요렇게 밑으로 뒤집어서 깔아 주시고요. 요렇게 호일을 반대 방향으로 접어서 이렇게 동그란 부분이 반대가 되게 접어서 이따가 요렇게 할 겁니다. 요렇게 하고 여기다가 반죽을 부을 거예요. 그리고 반죽 붓기 전에 밑에 올리브유를 조금 바를 겁니다. 그럼 이거는 갖다 놓고 여기 냅두고 먼저 계란을 거품을 내 보겠습니다. 먼저 팬에 올리브유를 한, 한 티스푼 정도 넣으시고요. 종이 타월로, 이건 키친 타월이에요. 이걸로 이렇게 닦아서 오븐에 이렇게 양 가장자리도 이렇게 닦아주세요. 기름이 많지 않아도 되니까 그냥 이렇게 닦아주세요. 이렇게 싹 닦아주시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잘라놓은 호일을 이렇게 놓으면은 말리니까 뒤집어서 이렇게 놓으시고요. 그다음에 가장자리 잘라놓은 것도 이렇게 하면 말리니까 뒤집어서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 놓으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따가 여기에다가 반죽을 부을 겁니다. 요거는 이따 반죽 다 붓고 나서 위에 덮을 거예요. 자, 그럼 반죽을 계란 거품을 내보겠습니다. 먼저 계란을 깨서 흰자와 노른자를 분리해 주세요. 요거 잘 분리하면 됩니다. 요렇게 하시고요. 꼭 두 개, 흰자 노른자 분리하기가 조금 힘이 들거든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계란 네 개, 밀가루 한 컵입니다. 오늘은 카스테라예요. 집에서 카스테라 해 먹으니까 정말 오늘 카스테라 한 판이니까 한 판에는 이백 밀리리터 컵으로 설탕이 하나가 들어가는데 반은 여기 흰자에 넣고 반은 노른자에 넣겠습니다. 그리고 소금, 솔트, 소금, 소금을 반 티스푼 정도, 반 티, 반 티스푼 정도 넣으면 카스테라가 더 달콤해지니까 반 티스푼 넣어주시고요. 먼저 계란에 요렇게 노른자를 요렇게 저어서 설탕이 녹게끔 요렇게 내, 해 놓으시고요. 자, 이제 거품이 안 튀게 지퍼백으로 요렇게 세운 다음 고무밴드로 딱 해서 요렇게 세우면 거품이 튀지 않으니까 요렇게 하시고요. 조금 더 올릴까? 이제 거품을 내보겠습니다. 음, 됐어? 아, 거품이 이렇게 다 났습니다. <laughs> 해놓고요. 이렇게 분리하고 튀었네요. 이렇게 거품이 이렇게 났습니다. 여기까지 올라가. 뒤집어도 안 떨어지게 했고요. 이렇게 요건 깨끗이 씻어서 해놓고 아까 잊어버렸다. 계란 비린내를 없애기 위해서 <coughs> 청주 한 큰술 넣겠습니다. 와인이 있으면 와인 넣어도 되고요. 화이트 와인 없으면, 안 넣으면 계란 비린내 나니까 없으면 식초를 약 한 스푼 넣어도 되고요. 그래서 요렇게 풀어 놓으시고요. 이제 계란은 흰자가 다 거품이 났으니까 해놓고 설탕이 녹을 때까지 잘 풀어주신 다음, 이제 먼저 풀어놔서 설탕은 거의 다 녹았겠네요. 계란 노른자도 잘 저어주면 굉장히 빵이 부드러워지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노른자도 다 저었습니다. 목이 칼칼하네. 이렇게 저었으면 밀가루를 살살살 해가지고 이백 밀리리터 컵으로 하나가 들어갈 거니까요. 요거는 이렇게 꺼내 놓으시고요. 계란 노른자를, 아, 계란 노른자에 흰자를 넣겠습니다. 어, 목이 칼칼해졌어요. 완전 생크림이에요. 완전히 생크림. 이제는 오븐 없이도 후라이팬으로 카스테라를 굽게 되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다 됐고요. <coughs> 밀가루를 처음에는 계란 노른자와 흰자 요렇게 해놓고요. 밀가루를 솔솔솔 뿌려주세요. 조금. 그리고 섞어주시고요. 이렇게 끈듯이 섞어주시고요. 또 솔솔솔 뿌리시고 세 번에 나누어서 하면 되겠습니다. 뿌리시고 요렇게 끈듯이 섞어주시고요. 이렇게 끈듯이 살살 칼로 자르듯이 섞어주시고요. 어느 정도 섞였으면 다 넣겠습니다. 한 컵 넣고 자르듯이 섞어주세요. 잘, 반죽이 잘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칼로 자르듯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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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계란 흰자로만 거품 내갖고 빵을 만드니까 빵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여기에 다른 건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요렇게만 하면 됩니다. 자, 요렇게 다 됐으면 완전 마른 밀가루가 안 보일 정도로만 다 섞인 겁니다. 그러면 팬에 중앙에, 중앙에서 쭈루룩 부어주세요. 싹싹 긁어서 부어주시고요. 골고루 중앙에서 가장자리 쪽으로 이렇게 펴주세요. <laughs> 말소리까지 작아지네요. 이렇게 해서 판판하게 펴주세요. 누르지 마시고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판판하게.
펴주시면 지가 알아서 판판해질 겁니다. 아이고. 자, 그러면은 가스불로 가겠습니다. 가스불로 불을 켜시고요. 최고의 약불, 불이 꺼지지 않을 정도의 약불입니다. 최고의 약불에서 중간 정도, 그러니까 lowest, 최고의 약불입니다. 이렇게 약불에서 꺼지는 거와 중간입니다. 그러니까 최고의 약불이에요. 요 정도면 요렇게 최고의 약불에서 뚜껑을 덮으시고, 뚜껑이 아니고 아까 오려놓은 요 봉지를 요렇게 덮어주세요. 이렇게 덮어주시고요. 뚜껑을 덮어주세요. 그리고 십오 분간 익혀주세요. fifteen, fifteen minute, 십오 분간 익혀주세요. fifteen minute. 십오 분이 지났습니다. 뚜껑을 여시고요. 뭉들한데? 여시고요. 와, 색깔 좋다. 퍼주시고요. 다음에 뚜껑을 이렇게 덮으셔서 이렇게 하신 다음 후라이팬을 이렇게 기울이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서 오 분간 더 익혀주세요. five minutes. 오 분이 지났습니다. 불을 끄시고요. 그대로 오 분간 뜸 들여주세요. five minutes. 뜸 들이는 시간 오 분 지났습니다. 이젠 익었겠지요. 또 한번 탁 뒤집어서, 와, 여기도 색깔 잘 나다. 또 어, 뜨거, 어, 뜨거. 이렇게 해서 샥.
뜨거울 때 뜯으면 깨끗하게 뜯어진다고 누가 그랬지? 식혀서 뜯어야 되나? 금방 아까 오 분 뜸 들였으니까 놓고요. 자, 우와, 와, 맛있겠다. 또 속 뒤집고요. 우와, <laughs> 우와, 맛있겠다. 예쁜, 예쁜 게 밑으로 가야 되나요? 또 뒤집어서. 아, 좋다. 먼저 가장자리를 이렇게 살금살금. <laughs> 뜨거워서 안 썰어진다. 가장자리, 가장자리는 이렇게 톱질하듯이 썰어주시고요. 좀 식혀서 썰까요? 그냥 먹을까요? 썰어 먹을까요? 썰어? 그냥? 카스테라. 이렇게 썰어 놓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응? 이렇게요. 두 개. 카스테라 완성입니다.